제사 장 항고. 제사백이 조 항고할 수 있는 재판 법원의 결정에 대하여 불복이 있으면 항고를 할 수 있다. 단, 이 법률에 특별한 규정이 있는 경우에는 예외로 한다. 제사백삼 조 판결 전의 결정에 대한 항고 법원의 관할 또는 판결 전의 소송 절차에 관한 결정에 대하여는 특히 즉시항고를 할 수 있는 경우 외에는 항고를 하지 못한다. 전항의 규정은 구금, 보석, 압수나 압수물의 환부에 관한 결정 또는 감정하기 위한 피고인의 유치에 관한 결정에 적용하지 아니한다. 제사백사 조 보통항고의 시기 항고는 즉시항고 외에는 언제든지 할 수 있다. 단, 원심 결정을 취소하여도 실익이 없게 된 때에는 예외로 한다. 제사백오 조 즉시항고의 제기기간 즉시항고의 제기기간은 칠 일로 한다. 제사백육 조 항고의 절차 항고를 함에는 항고장을 원심법원에 제출하여야 한다. 제사백칠 조 원심법원의 항고기각 결정 항고의 제기가 법률상의 방식에 위반하거나 항고권 소멸 후인 것이 명백한 때에는 원심법원은 결정으로 항고를 기각하여야 한다. 전항의 결정에 대하여는 즉시항고를 할 수 있다. 제사백팔 조 원심법원의 갱신결정 원심법원은 항고가 이유 있다고 인정한 때에는 결정을 경정하여야 한다. 항고의 전부 또는 일부가 이유 없다고 인정한 때에는 항고장을 받은 날로부터 삼 일 이내에 의견서를 첨부하여 항고법원에 송부하여야 한다. 제사백구 조 보통항고와 집행정지 항고는 즉시항고 외에는 재판의 집행을 정지하는 효력이 없다. 단, 원심법원 또는 항고법원은 결정으로 항고에 대한 결정이 있을 때까지 집행을 정지할 수 있다. 제사백십 조 즉시항고와 집행정지의 효력 즉시항고의 제기기간 내와 그 제기가 있는 때에는 재판의 집행은 정지된다. 제사백십일 조 소송기록 등의 송부 원심법원이 필요하다고 인정한 때에는 소송기록과 증거물을 항고법원에 송부하여야 한다. 항고법원은 소송기록과 증거물의 송부를 요구할 수 있다. 전이항의 경우에 항고법원이 소송기록과 증거물의 송부를 받은 날로부터 오 일 이내에 당사자에게 그 사유를 통지하여야 한다. 제사백십이 조 검사의 의견 진술 검사는 항고사건에 대하여 의견을 진술할 수 있다. 제사백십삼 조 항고기각의 결정 제사백칠 조의 규정에 해당한 경우에 원심법원이 항고기각의 결정을 하지 아니한 때에는 항고법원은 결정으로 항고를 기각하여야 한다. 제사백십사 조 항고기각과 항고이유 인정 항고를 이유 없다고 인정한 때에는 결정으로 항고를 기각하여야 한다. 항고를 이유 있다고 인정한 때에는 결정으로 원심 결정을 취소하고 필요한 경우에는 항고사건에 대하여 직접 재판을 하여야 한다. 제사백십오 조 재항고 항고법원 또는 고등법원의 결정에 대하여는 재판에 영향을 미친 헌법법률명령 또는 규칙의 위반이 있음을 이유로 하는 때에 한하여 대법원에 즉시항고를 할 수 있다. 제사백십육 조 준항고 재판장 또는 수명법관이 다음 각 호의 일에 해당한 재판을 고지한 경우에 불복이 있으면 그 법관 소속의 법원에 재판의 취소 또는 변경을 청구할 수 있다. 일. 기피 신청을 기각한 재판. 이. 구금, 보석, 압수 또는 압수물 환부에 관한 재판. 삼. 감정하기 위하여 피고인의 유치를 명한 재판. 사. 증인, 감정인, 통역인 또는 번역인에 대하여 과태료 또는 비용의 배상을 명한 재판. 지방법원이 전항의 청구를 받은 때에는 합의부에서 결정을 하여야 한다. 제일 항의 청구는 재판에 고지 있는 날로부터 칠 일 이내에 하여야 한다. 제일 항 제사호의 재판은 전항의 청구기간 내와 청구가 있는 때에는 그 재판의 집행은 정지된다. 제사백십칠 조 동전 검사 또는 사법경찰관의 구금, 압수 또는 압수물의 환부에 관한 처분과 제이백사십삼 조 이에 따른 변호인의 참여 등에 관한 처분에 대하여 불복이 있으면 그 직무집행지의 관할법원 또는 검사의 소속 검찰청에 대응한 법원에 그 처분의 취소 또는 변경을 청구할 수 있다. 제사백십팔 조 준항고의 방식 전이조의 청구는 서면으로 관할법원에 제출하여야 한다. 제사백십구 조 준용규정, 제사백구 조, 제사백십삼 조, 제사백십사 조, 제사백십오 조의 규정은 제사백십육 조, 제사백십칠 조에 청구 있는 경우에 준용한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